직업상담사 시험 대비 강좌를 진행하고 있는 Life Design Campus 지기 꾸벅이 박종규입니다. 오늘은 22년 5월 7일에 시행된 직업상담사 실기시험 복원문제 해설 파트 2입니다. 8번부터 18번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검사 재검사 신뢰도의 단점 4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검사 재검사 신뢰도의 단점을 묻기도 하고요. 신뢰도의 영향 요인이 뭐냐를 묻기도 하고요. 충족 조건이 뭐냐라고 묻기도 하는데 사실 모두 같은 문제입니다. 다만 질문의 의도에 맞춰서 같은 내용을 살살 다르게만 좀 표현해 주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영향 요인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검사 조건이 영향을 미칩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 되지만 단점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검사 조건이 바뀌면 신뢰도가 떨어진다 이렇게 답변해야 되는 거고요. 충족 조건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검사 조건이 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즉 같은 대답을 표현 방법만 좀 달라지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공통점에는 이월 효과가 있고요. 반응 민감성이 있어요. 모두 공통점이 뭐냐? 바로 1차 검사가 2차 검사에 영향을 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피검자의 특성이 변하면 안 돼요. 즉 성숙 효과가 영향을 미칩니다. 각각의 차이점 하나씩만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 태도 변화 부분은요. 수검자의 태도 변화 부분은 영향 요인에만 쓸 수 있고요. 시간과 비용이 2배 된다. 이건 단점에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측정 내용 자체가 시간에 따라서 변하면 않아야 된다. 변하지 말아야 된다. 이거는 충족 조건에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이번에는 단점을 묻고 있으니까 이 단점에 해당하는 요 5가지 중에서 4가지를 쓰시면 됩니다. 검사 재검사 신뢰도의 단점 4가지요. 이월 효과, 성숙 효과, 반응 민감성, 검사 조건의 차이, 그리고 시간과 비용이 2배가 든다. 요 5가지 중에 4가지를 골라 쓰시면 됩니다. 최저임금제의 기대효과 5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최저임금제의 장점에 대해서 묻기도 하고요. 단점에 대해서 묻기도 해요. 이번에는 기대효과를 묻고 있으니까 결국 장점 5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이 내용 자체를 보면 굉장히 상식적이고 하나도 어렵지 않은데 실제로 장점 7가지, 단점 5가지 모두 12가지를 기억해서 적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자, 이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분할 정복법이에요. 쪼개서 외우는 겁니다. 장점에 대해서 외우고요. 단점에 대해서 외우고요. 자, 장점도요. 임금 관련해서 두 가지를 외우고요. 거시적 경제적 측면에 대해서 3가지 외우고요. 경쟁의 측면에서 외워줍니다. 자, 똑같은 틀로요. 단점도 임금에 대해서 외워주고요. 거시 경제적 측면에 대해서 외워주고 경쟁의 측면에서 이렇게 나누어서 외워주면 굉장히 기억하기 쉬워요. 자, 이번에 나오는 문제는 기대 효과니까 결국 장점에 대해서 쓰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임금 관련해서는 이렇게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소득 분배 개선, 즉 산업 간 직업 간 임금 격차가 해소가 되고요. 지나친 저임금이 해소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시 경제적 측면에서요. 유효 수요가 창출이 되고요. 복지국가 시현이 가능하고요. 기업의 근대화 및 산업구조 고도화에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쟁의 측면이에요. 공정 경쟁 확보가 가능합니다. 즉 저임금에 기초한 가격 경쟁을 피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노동쟁의 방지 및 산업 평화가 유지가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모두 7가지 중에서 5가지를 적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단점에 대해서 보면 임금 관련해서는 숙련직 임금이 상승하고요. 반대로 부가급여는 축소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거시경제적 측면에서는 고용이 감소되고 실업이 증가할 수 있고요. 전체 생산량이 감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쟁의 측면에서는 불법 노동자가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성요인 직업상담 이론에서 브레이필드가 제시한 직업정보의 세 가지 기능을 쓰고 각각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첫 글자를 따서 외우면 굉장히 쉬워요. 브레이필드의 직업정보 기능은 김제동이 아니고요. 정제동입니다. 정, 정보적 기능, 제, 재조정 기능, 동, 동기화 기능입니다. 자, 답안은 정보적 기능, 재조정 기능, 동기화 기능 이렇게 적으시고요. 설명은 최대한 쉽게 적으시면 됩니다. 정보적 기능은 결국 직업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내담자가 직업 선택에 관한 지식을 증가시켜주는 거고요. 직업정보 본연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조정 기능은 내담자가 비합리적 선택, 즉 잘못된 선택을 하려고 할 때 다시 한번 재조정시키는, 다시 한번 검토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고요. 동기화 기능은 말 그대로 동기부여하는 기능입니다. 내담자가 진로 선택의 의사결정에 직접적으로 함께 동기화해서 동기부여해서 동기를 받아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 동기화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호소문이 있습니다. 이 호소문의 내용을 읽고요. 아래에 물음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원래 어렸을 때부터 모범생이었고요. 부모님의 말씀을 굉장히 잘 들었어요. 대학도 졸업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잘 취업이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Y라는 회사에 이력서를 냈는데 그게 잘 안 될까봐 걱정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숨이 막힐 정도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담자를 진단하고요. 어떤 기법을 사용해야 되는지 제시를 하고요. 두 번째는 각 치료 단계 5단계마다 어떤 내용으로 상담을 진행해야 되는지 그 상담에 대해서 가상적으로 기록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호소문에는 제시되지 않았지만 이 내담자가 갖고 있을 수 있는 예측되는 문제가 무엇인지 6가지를 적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사용 기법이요. 대표적으로 앨리스의 합리적 정서적 상담 기법이죠. REBT라고 쓰셔도 될 것 같고요. ABCD 기법 요것도 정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단계 상담 내용이요. A 선행사건, B 비합리적 신념, C 결과, D 논박, E 효과 요 5가지 일단 적어주시고요. 상담 내용을 간단하게만 적어주시면 돼요. 선행사건은 Y사에 이력서를 냈다. 비합리적 신념은 이번이 마지막 취업 기회다 라고 잘못된 신념을 가지고 있죠. 이게 마지막일 리가 없잖아요. 자, 결과요. 떨어질까봐 숨이 막혀 있는 상태고요. 논박은 그럴듯한 회사에 취직하는 것만이 곧 인생의 성공이 아니다 라고 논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효과는요. 그럴듯한 Y사만이 유일한 회사도 아니고 또 다른 대안 목표도 있다라는 걸 인지시키면 될 것 같고요. 다른 회사나 공무원 같은 대안 목표를 찾고 정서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담자가 발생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6가지 문제요. 스트레스, 불안, 초조, 좌절, 우울, 무기력감. 이거 말고 다른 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6가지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공직업정보의 특성 4가지를 적는 문제입니다. 민간직업정보와 공공직업정보는 서로 대답이 상대적이고 대칭적이죠. 그래서 한 가지만 기억을 해두고 상대적으로 기억하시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시간의 측면, 즉 정보 제공의 지속적 측면, 그리고 직업을 어떻게 분류하고 구분할 건지, 그리고 조사 대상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가져가는지, 다른 정보의 관계는 어떤지, 그리고 비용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공공직업정보니까 지속적이고 객관적 기준, 그리고 포괄적 정보, 그리고 다른 정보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관련성이 높으며 무료로 제공된다. 이렇게 네 가지를 적어주시면 돼요. 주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정보를 재조사하고 제공합니다. 객관적 기준에 의해서 직업을 분류하고요. 분류된 정보에 따라서 정보를 제공합니다. 조사 직업 대상의 범위가 특정 분야에 국한하지 않고요. 전체 산업과 업종에 걸쳐서 포괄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료로 제공된다. 이렇게 네 가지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에 주어진 예시를 보고 실업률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실업률, 고용률, 경제활동 참가율, 실업자 수 이런 거에 관련한 모든 문제는요. 요 박스 하나만 그리면 모두 다 해결이 됩니다. 관련한 동영상은요, 제가 댓글로 동영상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시고 한꺼번에 다 공부할 걸 제가 추천드리고요. 오늘은 요 문제에 한정해서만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자, 무조건 요 박스를 하나 그립니다. 첫 박스에는 15세 이상 인구고요. 두 번째는 경제활동 인구, 그 다음에 비경제활동 인구고요. 경제활동 인구는 취업자와 실업자로 구분이 되어 있죠. 이렇게 전체 그림을 그리고요. 주어진 숫자를 이 박스 안에 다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자, 15세 이상 인구니까 35986이죠. 그래서 35986을 입력하고요. 비경제활동 인구 14716 1000명으로 돼 있죠. 그래서 비경제활동 인구 14716 1000명을 적습니다.
그리고 취업자 20149 1000명이죠. 바로 20149 1000명 이렇게 적습니다. 자, 그러면요, 15세 이상 인구가 있고요. 비경제활동 인구가 있으니까 경제활동 인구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여기에서 요거를 빼면 됩니다. 그래서 35986 나누기 빼기 14716 하면 21270 1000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적으면 돼요. 21270 1000명이요. 자, 이번에 실업자 수는 경제활동 인구가 21270이 주어졌고요. 취업자 수가 20149로 주어졌으니까 실업자 수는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요걸 빼면 됩니다. 그래서 21270에서 20149를 빼면 1121 1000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실업률이요. 실업률은 실업자 수를 경제활동 인구로 나눠주면 되죠. 자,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 21270 실업자 수 1122를 나눠주면요, 0.0527을 얻을 수 있고요. 자, 모든 계산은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는 거니까 5.27에서 반올림해서 5.3이 정답입니다. 만약에 5.27로 쓰면 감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정확한 답은 5.3%입니다. 행동주의 직업상담의 상담 기법은 크게 불안 감소 기법과 학습 촉진 기법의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각 유형별 대표 방법 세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행동주의 상담 기법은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거 말고도 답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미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게 있다 그러면 그걸 사용하시면 돼요. 하지만 그게 없다면 저는 기억하기 쉬운 것들만 제가 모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게 없다면 요걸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먼저 체계적 둔감법과 토큰법은 우리 1차 시험에서 너무 많이 나왔죠. 체계적 둔감법 가장 대표적인 불안감소 기법입니다. 요거 적어두시고요. 토큰법 가장 대표적인 학습 촉진 기법입니다. 일단 요거 두 개는 무조건 적어두시고요. 나머지 두 개씩 두 개씩만 더 기억하시면 돼요. 자, 불안 감소 기법은 모두 다 불안 조건을 다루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법 이름이 다 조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금지 조건 형성, 반조건 형성, 요게 불안 감소의 대표 기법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겁니다. 학습은 결국 롤모델을 보여주거나 뭔가 강화 조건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학습 촉진 기법에는 강화, 그리고 사회적 모델링과 대리학습 이렇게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그냥 방법 세 가지만 쓰라고 했으니까 이 세 가지만 썼지만 실제로요, 가끔 여기에 이 각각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덧붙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는 요 각각에 대한 아주 간단한 설명도 같이 기억을 해 두시는 걸 권고드립니다. 의사교류 분석 상담의 제한점 세 가지를 쓴 문제입니다. 첫 번째, 인지적 상담이므로 인지 수준이 낮은 사람한테는 부적합해요. 자, 두 번째는 추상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실제 적용이 쉽지 않고요. 세 번째는 주요 개념들의 타당성 검증 및 과학적 입증이 부족합니다. 첫 번째, 인지 수준이 낮은 사람한테 부적합하고요. 두 번째, 실제 적용이 쉽지 않고요. 세 번째, 과학적 입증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괄호 안에 알맞은 타당도의 종류를 쓰는 문제입니다. A는 검사의 각 문항을 주의 깊게 검토해서 각 문항이 검사에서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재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겁니다. 이것은 그 분야의 자격을 갖춘 사람에 의해서 판단되는 겁니다. 자격을 갖춘 사람 혹은 전문가에 의해서 그 각 문항의 내용이 적절한가를 보는 것, 바로 내용 타당도입니다. A는 내용 타당도예요. B의 유형으로는 공인 타당도와 예언 타당도가 있습니다. 공인 타당도, 예언 타당도에 관련된 것, 바로 준거 타당도입니다. 준거는요, 바로 기준이나 표준에 의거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준거예요. 자, 미래라는 시간에 미래를 기준해서 예언하는 것, 바로 예언 타당도고요. 현재 어떤 공인된 검사지를 표준 혹은 기준을 삼아서 근거했다면 그게 바로 공인 타당도입니다. 공인 타당도와 예언 타당도로 구성된 것 바로 준거 타당도입니다. C는 조작적으로 정의되지 않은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을 심리적 구인, 심리적 구성 요인으로 분석해서 조작적 정의를 부여한 후에 검사 점수가 이러한 심리적 구인으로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증하는 것, 구인으로 구성되어 있는가 검증하는 것 바로 구성타당도입니다. 그래서 C는 구성타당도입니다. 자, 포인트요. 전문가 혹은 자격을 갖춘 사람이 하는 것, 내용 타당도요. 어떤 기준에 근거한 것, 미래나 현재의 기준에 근거한 것, 바로 공인 타당도와 예언 타당도로 나누어진 것, 바로 준거 타당도고요. 어떠어떤 구인으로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증하는 것, 바로 구성 타당도입니다. 일반 직업적성검사 GATB에서 측정하는 적성 항목 3가지를 쓰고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적성 항목을 써라 혹은 9가지를 써라 하기 때문에 무려 이 9가지를 다 기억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한마디 한 단어 한 단어는 사실 그리 어렵진 않아요. 하지만 9가지를 통째로 기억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방법 바로 분할 정복법이에요. 쪼개서 외우는 겁니다. 자, 첫 번째 학력고사와 공통된 거 두 개가 있습니다. 수리능력, 언어능력이요. 두 번째 손하고 관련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손가락 정교성, 손의 재치. 그리고 공간과 관련된 거 두 가지, 공간적성, 형태지각. 그리고 첫 글자를 땄습니다. 사지, 운동이요. 사, 사무지각, 지, 지능, 운, 운동 반응입니다. 이렇게 9가지를 쓰시면 되고요. 9가지 중에 3가지를 쓰시면 돼요. 자, 첫 번째 학력고사에 관련된 거 두 개입니다. 수리능력, 언어능력이요. 수리능력은 신속하고 정확한 계산이고요. 언어능력은 언어의 뜻과 개념입니다. 두 번째 손에 관련된 거 두 개. 첫 번째는 손가락이요. 두 번째는 손이에요. 손가락 정교성과 손의 재치요. 손가락을 정교하게 움직이는 능력이고요. 손을 정교하게 조절하는 능력입니다. 세 번째가 공간과 관련된 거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공간 적성이고 두 번째는 형태 지각이에요.
공간적성은 공간 형태의 이해와 2D, 3D와의 관계를 이해하는 거고요. 형태지각은 도해, 표에 나타나는 것을 지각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나머지 첫 글자를 땄어요. 사지 운동이요. 사무지각은요, 문자, 인쇄물, 전표의 내용을 식별하는 능력이고요. 지능은 일반적인 학습 능력입니다. 그리고 운동 반응은 눈과 손 혹은 손가락을 이용한 운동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요 9가지 중에서 이번 시험은 3가지만 알고 기억하고 있는 것을 적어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이성적이고 직접적인 방법으로 불안 통제가 안 되면요, 무의식적으로 방어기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방어기제의 종류 3가지를 쓰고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기억하면 조금 편합니다. 우리 드라마를 보면 심약한 주인공들이 흔히 사용하는 기법이 있죠. 자, 억압시켜서 망각하는 하거나 아니면 어린아이 시절로 퇴행해버리죠. 이게 바로 억압과 퇴행입니다. 또 반면에 악역 주인공들이 많이 사용하는 기법들이 있습니다. 합리화시키고요, 부정해버리고요, 다른 사람이 한 것처럼 뒤집어 씌워서 투사시켜버립니다. 자, 이렇게 5가지고요. 요거 중에 3가지를 골라 쓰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억압, 퇴행이요. 나쁜 사람들이 쓰는 거요. 합리화, 부정, 투사가 있습니다. 억압은요, 말 그대로 괴로운 경험들을 무의식이 눌러서 없애버려서 결국 망각이 되게 하는 겁니다. 망각 속으로 억압시키는 거예요. 두 번째 퇴행, 초기의 발달 단계로 후퇴해버리는 겁니다. 마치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 합리화요. 우리 악당들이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럴듯한 이유를 들어서 정당화하는 거고요. 부정은 말 그대로 일어나지 않은 사건처럼 부정해버리는 거고요. 투사는 자신이 한 나쁜 행동을 마치 다른 사람한테 하는 것처럼 투사시켜버립니다. 뒤집어 씌우는 거죠. 말 그대로 투사입니다. 요 5가지 중에서 3가지를 골라서 쓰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이 내용은 문자 형태로 블로그에도 동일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을 위해 블로그 링크와 언급된 관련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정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